안녕하세요. 우당탕탕 사건 사고 많은 여주댁. 오늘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? 안녕하세요. 이것이 무엇이냐? <laughs> 오늘 제가 파업이에요. 파업. 지금 거의 보름 넘게 하루도 안 쉬고 매일 정원이랑 집안이랑 다 뒤집어 엎느라고 이제 강행군을 했으니까 오늘도 파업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노는이 염불한다고? <laughs> 저는 30년째 이렇게 비닐을 이렇게 다 접어서 써요. 이렇게 접어놓고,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쓰레기 봉투, 뭐 이런 재활용 봉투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사이즈별로 이렇게 20리터, 뭐 이런 거는 쓰레기, 저희 집 거실이나 뭐 이런 데 쓰레기 봉투, 뭐 10리터, 뭐 5리터, 10리터 이렇게 다 접어서 쓰는 버릇이 있어서 이렇게 접어서 쓰거든요. 근데 저게 이제 저는 완전히 몸에 배서 이제 TV 보거나 이럴 때 제가 워낙 가만히 어차피 못 있는 성격이니까 이제 다 접어서 쓰는데, 하루는 친정엄마가 와서 보더니 미쳤냐고. <laughs> 일할 머리가 그렇게 없냐고, 또라이냐고 막 그러시더라고요. 세상에 하다 하다 이 비닐을 이런 걸 다 일일이 접어서 쓰냐고 그렇게 잔소리를 하시더니 뭐라고 하시더니, 친정엄마 집에 제가 그러고 한 2, 3개월 있다 가봤더니 있잖아요. 친정엄마 서랍에 이렇게 쓰레기 봉투랑 다 <laughs> 접어놓은 거예요. 저처럼. 그래서 아니 엄마 왜 나보고 미쳤냐더니 왜 엄마는 이렇게 해놨냐니까, 아니 나도 네 말 맞다나 노느니 염불한다고 테레비 보면서 드라마 보면서 하니까 야, 이 깨끗해서 좋긴 하더라 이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친정엄마도 지금 한 거의 친정엄마는 한 20년 된 것 같아요. 저는 거의 30년 정도 된 것 같고 28년 정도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저는 습관적으로 이렇게 비닐을 다 접어서 쓰거든요, 일일이. 근데 지금 오늘 비닐을 접다가 갑자기 그 생각이 나서 이렇게 <laughs> 영상 한번, 아마 그럴 거예요. 진짜 미쳤냐고 많은 욕을 먹을 것 같긴 한데, 이것도 뭐 저의 일종의 제 생활 패턴이고 루틴이다 보니까 습관이에요, 습관. 근데 이제 아마 딸기가 그러겠죠. 아니 언니 노느니 왜 염불을 해요? 놀 땐 놀아야지 이럴 거지만 그냥 말이 그렇다는 <laughs> 얘기입니다. 그리고 살 것 같아요. 이거 보세요. 저 완전히 여기에 이 거실 바닥을 차지했던 다육이가 밖으로 다 나갔습니다. 그리고 보이시죠? 창밖이 이렇게 깨끗해요. <laughs> 저희 이 유리도 저 지금 거의 1년 만에 닦은 것 같아요. 진짜 어제 이제 제 동생 내외랑 친정엄마 오셔가지고 제가 아, 나 이거 수건 사업 이거 유리 좀 닦아주라 그랬더니 동생이 닦아줬어요. 다. 제가 이제 거실 집안에 워낙 유리가 많다 보니까 그거 다 닦느라고 이것저것 진짜 맨날 한다고 하는데도 이거 통유리 이것 때문에 못 닦았었거든요. 여기 이제 얘가 다육이들이 이렇게 앞으로 여기 있거나 안쪽으로 있거나 그래서 여기 통유리는 못 닦았는데 아, 속이 다 후련합니다.
보이시죠? 이렇게 다 나왔어요. 다 여기가 다 나왔습니다. 이 이제 거실을 차지하고 있던 선인장 식물들 다 나왔어요. 근데 오늘 진짜 추워요. 어우, 너무 춥네. 비가 와가지고 이렇게 춥나 봐요. 아, 진짜 어제 비를 쫄딱 맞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비를 너무 쫄딱 맞고 일을 했더니 그래도 일한 보람은 너무너무 있어요. 여기 이렇게 완전히 다 뒤집어 엎었습니다. 여기 완전 송화가루로 덮여있던 저희 테라스도 어제 이 테라스 물청소도 2시간을 넘게 했어요. 그랬더니 세상에 애들이 목욕재계 해서 그런지 너무 깔끔하고 이뻐요. 깨끗하죠? 진짜 깨끗 깨끗. 어머, 별의 눈물도 꽃 필려나 봐요. 얘도 영 꼬라지가 그지 같더니 그래도 오는 비 맞고 다시 살아나고 <laughs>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러우 철화도 진짜 러우 철화 별로 정이 안 가는 것 같아요. 얘네들 그래도 아, 이쁘죠? 이거 보세요. 비 맞아가지고 물보석 입고 잔뜩 입고 있는 거 보세요. 이렇게. 아, 얘는 언제쯤 제가 얘를 분갈이 해줄래나. <laughs> 댄서. 아, 그거 할 시간 없네요. 제가 어쩌다 보니. 아, 여기 쿠페라금. 얘도 꽃대 다 올렸네요. 꼬라지는 시원치 않으면서도 할 짓은 다 하는 것 같아요, 얘들이. 아, 시원합니다. 정말 정말 좋아요. 너무너무 좋습니다. 이렇게 다 진짜 무거운 것들, 꺼내지도 못하던 것들 동생이 다 꺼내주고 친정엄마랑 와서 다 그래도 도와주고 가갖고 제가 그 와중에 이런 짓도 했습니다. 이거 <laughs> 이렇게 <laughs> 얼마나 정성껏 이거를 제가 한지 몰라요. 진짜 이거 한 2시간 넘게 걸린 것 같아요. 눈알 빠지게. 진짜 이런 거 남들은 하라면 진짜 절대 못할 거예요. 엄마가 머리에 꽃 꽂겠다고 친정엄마는 이런 거 너무 싫어하시니까 경계하시더라고. 근데 이제 얘가 꽃 핀 거 보면 또 아마 탐내할지도 몰라요. 저희 친정엄마. 그리고 이거 보세요. 짜자자잔. 이게 오리지널 개발 선인장이에요. 얘가 요맘때 이제 꽃을 터지는, 얘가 엄청 오래 묵은 아이거든요. 지금 꽃대를 엄청 물었어요. 그리고 비 좀 이제 며칠 비 맞췄더니 세상에 꽃대를 더 물었네. 아, 이것도 분갈이 해줘야 되는데 못합니다. 너무 왕대품이라 이제 한동안은 잠시 보류예요. 이제 제가 해야 될 일은 요거, 이 많은 아이들 다 씻어서 이제 정리해서 테라스 밑으로 다 넣어야 해요. 여기 수도가도 지금 전쟁 났습니다. 근데 이제 요거만 하면 돼요. 뭐 하기사 요거만 한다는 말이 안 되죠. <laughs> 원래 일이라는 게 끝이 없으니까. 그리고 여기 이제 하우스 옆쪽으로 여기 정리 안 된 애들 이제 그런 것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아, 전반적으로 속이 다 후련합니다. 저것도 다 심어서 이제 농작물도 다 심어가지고 이 아이들도 다 나왔잖아요. 이 아이들도 다 어우, 얘 춥나봐 얘네. 이거 쇠가 빠지게 <laughs> 내 집안에서 잘 키워놨는데 올겨울 잘 보냈는데 갑자기 기온이 너무 추워서 얘네들 잘못되지는 않겠죠. 5월달이 지금 넘었는데 얘네들 이렇게 다 나왔어요. 진짜 이것도 어마어마하게 큰 거라 이거 너무 무거워가지고 답이 없거든요. 이것도 우리 동생이 다 들어줬어요. 근데 얘는 어쩌자고, 뭐 얘 어떡해. <laughs> 거의 꿈자리 사납게 제가 잎을 엄청 많이 날려줬거든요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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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비바람이 부러졌어. 어떡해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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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큰일 났다. 어머, 다 부러졌어. 에라이. 근데 뭐 부러져도 이게 독구뿌리잖아요. 근데 이게 부러져도 죽지는 않더라고요. 그러면은 이제 요게 요 모가지가 완전히 나가도 다른 데서 나오기도 해요. 아, 이거 원래 여러 군데 있었는데 제가 이거를 다 날려주고 딱 두 개 예쁘게 잘랐는데 요것도 다 망가뜨려 놨어요. 그리고 저희 이제 여기에 있던 그 어수선한 화분들도 다 없애고 다 치웠습니다. 살 것 같아요. 진짜로. 저희 집 귀신 나오게 생겼었는데 어제 저 빗졸땅 맞으면서 여기 너무 이거 정리도 안 된 상태에서 지금 <laughs> 여기 얘가 뭐지? 사과대추 요거도 요렇게 분리해서 들지도 못하는 벽돌 두고 이건 다 이제 제가 정리할 것들. 그래도 얼추 웬만한 거를 싹 정리하고 나니까 살 것 같아요. 이제 단계 단계 뭐 시골 일이야 끝이 없잖아요. 어차피 저희 집 뭐 이것저것 제가 제 숙제죠. 이제 나머지는 제 숙제니까 다른 거는 하면 되니까 다른 걱정 없어요 이제. 어머, 그래도 이제 밭들이 다 채워졌어요. 요렇게 텃밭에 상추도 어제 깔려서 친정엄마 싸서 보내고 이제 부추는 잘라줬어야 되는데 그거는 시간이 없어서 못했습니다. 요렇게 완전 텃밭도 다 정리되고, 아, 얘네들도 그냥 뭐 어차피 얘네 죽든지 말든지 했던 아이들이라 비 그냥 오는 비 다 맞히는 거예요. 에라 모르겠다. 근데 뭐 너무 이뻐요. 보세요. 진짜 이쁘죠? 예뻐요, 예뻐요. 아이들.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. 전화 왔길래 너무 고마워. 밖에다 꺼내놔줘서 걔네들 뒷다 이뻐졌어. <laughs> 제가 그랬어요. <laughs> 그랬더니 이쁜 거고 뭐고 간에 무리하지 말라고. 아유, 맨날 걱정만 시키네요. 누나가 돼가지고. 얘네들도 그냥 비 맞아라 에라. 그리고 그냥 꺼내놨어요. 탄다. 탔다. 어떡해? 에이, 뭘 어떡해. 어쩔 수 없지. <laughs> 진짜 꼭 약 먹은 사람 같, 아이, 말하고도 이상하네. <laughs> 저희 집 이거 보세요. 작약 대박이죠. <gasps> 미쳤나봐. 어머, 이거 꽃대 다 어떡할 거예요. 꽃대가 수백 개예요. 수백 개. 엄청나요. 어머, 얘네들 꽃 다 제대로 필라나? 다 쓰러질 것 같은데.
여기에도 이제 백합도 막 이제 꽃대 나올 것 같아요. 조만간에. 아, 되게 춥네. 요거 제가 이름도 모르는 요 아이는 이제 뭔 형태를 나오고 있어요. 제가 어디서 그냥 구근 캐다가 심은 건데 <laughs> 형태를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 아, 진짜 너무 뿌듯해요. 얘가 바질인가? 냄새가 너무 좋아요. 요 아이들은 작년에 여기 빠졌던 거, 여기 잡초 그 많은 것들도 웬만한 선에선 다 없앴어요. 아, 이거는 도대체 이건 바위솔보다 잡초가 더 많아요. 아, 이거 다 뽑아다가 농장 사장님 갖다 드려야겠어요. 정신 사나서 못 살겠습니다. 저 거미 바위솔 이제 취미 안 맞는 것 같아요. <laughs> 대박! 보세요. 뿌듯뿌듯. 아, 너무 좋아요. 고추도 이제 이렇게 다 자리 잡은 것 같아요. 고구마도 벌써 보이죠? 비 맞았다고 이렇게 다 올라와 있잖아요. 원래 이게 땅에 다 붙어 있거든요, 얘네들이 원래는. 근데 이렇게 다 올라왔어요. 이건 뭐지? 아, 여기 들어가기 싫은데. <laughs> 신발에 흙 묻는데. 에이, 말어. <laughs> 지금 요런 데만 밟고 다니는 거예요. 귀찮아서. 보이시죠? 진짜 이제 되게 부자 된 것 같은? 너무 뿌듯해요. 설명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저기 토마토 심은 것도 그렇고 다들, 아, 이제 얘네들 후질구레해졌다. 이번에 비 많이 와서 꽃잔디. 그리고 짜자잔, 이거 보세요. 박하. 제가 저 끝까지 박하를 다 잘라가지고, 이 박하는 요렇게 마디마디를 자르면 되거든요. 예를 들어 요렇게 마디 잘라서 그냥 쿡 꽂고, 이거 보이시잖아요. 이렇게 마디 잘라서 이렇게 꽂아 놓으면 여기서 뿌리를 내리고 이렇게 제가 번지게 한다고 이렇게 해놨어요. 잘 해놨죠. 이제 박하 올해는 지인들 박하 저기 드셔보신 분들이 너무 좋다고 해서, 그리고 이게 자연산 노지 박하가 정말 비싸더라고요. 보통 200g에 5만원씩 하고 이러더라고요. 근데 이게 노지랑 하우스 재배랑 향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너무 틀려서, 근데 약성도 이게 훨씬 더 좋거든요, 노지께. 저희 집 블루베리 보세요. 대딸이 좋아졌죠. 아, 근데 흉물 되게 흉물스럽네. 이거 보세요. 꽃 떨어져가지고 철쭉 다 피고 이제 떨어져서 흉물스러워요. 그러던가 말던가 저는 너무 좋습니다. 아, 여기 흙 밟기 싫었는데 요거 보여드려야지. 어머, 여기 잡초가 또 이렇게 많아졌어요. 아, 머리 아파. <laughs> 보기만 해도 머리가 다 아프네. 이거 보세요. 인동꽃. 꽃대 무른 거 보이세요? 어마어마하죠? 짜자자잔.
얘네들도 꽃 피면 장난 아닐 거예요. 그리고 이거 인동꽃 이거 번식하려면 요걸 요렇게 해가지고 땅에다가 중간 줄기를 심으면 거기서 또 다른 개체 뿌리를 내려서 개체가 된다는데, 그거를 해줄 시간도 없고 솔직히 따로 딱히 뭐 땅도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볼 때. 근데 이거 오래됐거든요. 조그만 거 처음에 동생이 어버이날 저한테 카네이션 말고 그냥 이거 사줄게 그러고 꽃 사준 거였는데 이게 몇 년 됐는데 이렇게 크게 어마어마하게 커요 지금. 꽃대도 엄청나죠. 다 피면 이쁠 것 같아요. 얘가 원래 얘가 12월 달까지 꽃을 보여줬었거든요. 미쳤는지. 이거 보세요. 이렇게 터지거든요. 이렇게 터지면 진짜 이쁘더라고요. 얘 독특한 매력이 있어요. 인동꽃도. 이거는 완전히 거대 나무가 된 것 같아요. 친정엄마가 놀라시더라고요. 너무 너 땅 더럽도 심어놨니? 이러면서. <laughs> 친정엄마가 세상에 이제 제가 못 가니까 어버이날 제가 분명히 못 갈 게 뻔하니까 친정엄마가 오셨더라고요. 뭐가 바뀌어도 많이 바뀌었죠. <laughs> 그래도 친정엄마가 오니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. 오랜만에 2년 만에 저희 집에 오신 거예요. 진짜 오랜만에 온 거죠. 딸네 집에. 시골 생활을 별로 안 좋아하세요. 싫으시대요. 시골 생활이. 이 힘든 걸 왜 하는지 모르겠다고. 어머 어쩔까? 진짜 <laughs> 장미가 저걸 아직도 안 해놨고 이거 영상 찍고 꼭 케이블 타이를 매줘야겠어요. 그리고 잡초가 눈에 너무 보입니다요. 아, 봄날님이 저거 보내주신다 그랬는데 저 으아리 샀다고 되게 혼났는데, 아, 으아리 샀다고 혼났나? 기억이 안 나네. <laughs> 진짜 이거 머리가 돌대가리인가? <laughs> 이거 보세요. 토마토도 자리 잡은 것 같아 보이죠? 아, 뿌듯해요. 뿌듯해. 이거 봐요. 고구마 심은 거 싹 다 잎이 다 초록으로 이렇게 곧장 비 오기 전날 죽어도 심어야겠다고. 아, 보람 있어요. 다 이렇게 다 올라와 있잖아요. 이렇게 뿌듯뿌듯. 이제 반고구마 2줄, 하루까 3줄 이렇게 해서 엄청 부자가 된 것 같습니다. 오늘 여주댁 <laughs> 또 주저리가 더럽게, 아, 더럽게 <laughs> 너무 길었나? <laughs> 아, 나 진짜 큰일 났다. 이거 너무 무식해가지고 죄송합니다. <laughs> 이해 부탁드립니다. 아니, 뭐 이해를 할 게 뭐 있겠어요. 그냥 그게 접니다. 감사합니다.